코가 되게 건조하네. 자, 올저그. 올저그일 때는 이거는 뭐 저도 그만이고 이기면은 잭팟이고 이렇습니다. 상대가 뭐 잘하면은 잘할수록 더 잭팟이죠, 이기면. 자, 올저그이기 때문에 상대도 되게 좀 저그의 그 초반 단점. 그래서 한 명 저 쓰리칼라 약간 다굴빼기 치는 그런 운영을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초반을 가면은 죽는 거예요, 우리는. 예, 중반. 자, 초반을 갔다가 저글링 다굴 실패하면 그대로 그냥 완전 암울한 미래를 우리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방어를 이제 오지게 좀 하다가 이제 그 방어를 하다 보면은 한 명한테 공격이 집중됩니다. 그래서 금마가 상당히 그 시간을 많이 끌어줘야 돼. 거의 한 6분 정도는 끌어줘야지 나머지 저그가 히드라가 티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7분 한 30초 대에 투칼라 히드라가 쫙 뭉쳐 나오면서 역전이 가능한 그런 시나리오. 그 시나리오 제일 좋고, 상대가 만약에 저그 3저그인데 야 우리도 같이 째버리자 그럼 되게 좋은 시나리오예요. 그러면 위기도 없는 것이 3저그 후반, 중후반 3저그 물량은 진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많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그 시나리오가 제일 적당하겠죠. 자, 테란이 2테란이면 제일 무서워요. 원토스의 2테란이 제일 무섭습니다. 저그 할 때. 진짜 가끔 알아도 못 막는 러시가 오기 때문에 정말 그게 2테란의 원토스만 아니길 바라면서, 왠지 이런 말이 근데 약간 부정 타가지고 예, 7시가 약간 테란일 가능성이 좀 약간 예, 테란 티 나올 것 같아요. 일단 hatchery 쭉 지어주면서 심시티는 뭐 기본으로 하고, 바깥쪽에 지은 hatchery가 뭐 마린에 깨지더라도 일단 sunken을 보호하는 걸로 가야 됩니다. 왜냐면 zealot의 포커스를 좀 마셔야 되니까. 자, 그리고 overlord 언덕 위로. 자, overlord 그 미네랄 위에 그 해놨다가 마린 와가지고 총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런 거는 바로바로 해주고, 예, hatchery 여기 위에 sunken 두 개 짓게끔 한 칸 더 위에 해놓겠습니다. 그래 놓고, 네, 이 언덕배기 위에 딱 올려놔야 됩니다. 저 위에. 자, 이제부터는 일꾼 계속 뽑으면서, 자, 7시 지금 진영에 뭔가 정찰을 가는 일꾼이라든지 뭐 적으면은 뭐 overlord 이런 게 지금 노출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좀 애매하고요. 아, 토스네요. 그리고 토스고, sunken을 이제 5hatchery까지 올라간 다음에 sunken을 4개까지 맞춰줘요. 예.
쳐주고, 일단 sunken을 완전하게 다 완성시키지 말고, 요것도 이제 자원을 그래도 좀 아껴가지고 hatchery 하나를 좀 더 빨리 늘리는 그런 플레이로 가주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언덕 위로 와, 그렇게 good. 그렇게 언덕 위에 뛰어나라고 해도 언덕 위에 뛰었네요. 예, 다행이네. 예, good. 자, 그러고 나서 자, hatchery 계속 늘려주고요. 자, 이제 그 마린만 있을 때는 공격 잘 안 옵니다. 메딕이 뭔가 좀 있으면은 되게 자신감 있게 들어와요. 그래서 그때 이제 sunken을 좀 잘 맞춰서 잘 지어줘야 됩니다. 자, 제가 볼 때는 지금 3시 쪽으로 갈 게 약간 유력해요. 지금 3시. 3시 쪽으로 지금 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급한 대로 히드라를 좀 빨리 뽑아야 되니까 3가스 상태에서 lair 안 올리고 히드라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당히 많은 지금 병력이 티 나가고 있어요. 자, 11. 11입니다. 자, 11시 지금 입구 요 밑주발이에요. 지금 다 모여가 있죠. 자, sunken 많이. 자, 가스 캐지 말고 요거는 sunken 드죠. 자, sunken 추가로 지금 짓지 않는 걸로 봐서 저 친구는 이제 이별할 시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이별할 시간이에요. sunken을 지금 더 지어야 되거든요. 예. 자, 가스도 캘 필요 없고 이 lair도 지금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이 상황을 못 넘기면 저 친구는 게임을 못 해요. 예, 이미 끝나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서 일단 hatchery 쭉 늘려주고. 이 봐봐, 이 봐봐, 이 봐봐, 이 larva 이것도 옮겨가지고 이 중간에 에그를 탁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예. 그만큼 저 센스, 게임 센스가 좀 약간 부족하네 아직. 예. 자, 그렇게 하면서 일단 저 친구는 뭐 저 친구대로 어차피 뭐 시간만 뻐기면 되니까 또 어쩔 수 없습니다. 요거를 막았으면 완전 대박이고요. 예. 못 막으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3칼라가 그래도 들어온 거니까. 예. 완벽하게 막기는 좀 힘들죠. 자, 그러면서 이제 11시는 거의 뭐 탈출도 못하고 거의 뭐, 예, 엘리 직전일 것 같은데, 갑자기 불안한 예감이 좀 들어요. 왠지 제 본진에 와서 미네랄을 오지게 팔 것 같은 그런, 예, 불길한 민폐의 예감이라 해야 되나? 아, 여기 팠네요. 아, 나이스 멀티. 좋습니다. 일단 제 본진을 안 온 게 천만다행입니다. 예, 그게 신경 쓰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히드라를 일단 뽑아가지고 물량을 좀 확보해놔야 되고, 언덕 위에 이제 견제를 할 수도 있어요. 프로토스니까. 근데 지금 병력이 지금 상당히 많이 튀어나오는 걸로 봐서는 약간 견제보다는 그냥 기본 병력 운영으로 그냥 쉽게 쉽게 끝내버리자, 그냥 게임을. 그런 마인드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많네요. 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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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더 가고요. 자, 히드라를 제가 좀 적극적으로 help를 지금 갈 거지만은 지금 zealot만 와도 지금 막기 힘들 것 같은 그런, 예, 비주얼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자, 뒤에 마린 메딕도 오는데, 예. 자, 요거를 히드라를 sunken을 끼고 이렇게, 예. 이렇게 좋습니다. 예, 막는 그림이죠. 이런 거 바로 옆을 하면서 sunken, 와, sunken 세 줄 심시티 정말 좋습니다. 예. 아, 변태네요. 예. 아, spawning pool부터 깨면서, 예. 좋아요. 자, 이러면서, 예, sunken이 지금 장난 아니고요, 지금. 예. 미네랄이 이제 많죠. 쭉 밀려주면서, 렉 걸리죠, 렉 걸리죠. 예, 렉 걸리죠, 지금. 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지금 렉이 걸리나? 자, 이거는 뭐 제 느낌에 약간 야동 다운 렉이네요. 예, 야동 다운 lag. 다운로드가 완료될 때까지는 렉이 좀 걸릴 수 있어요. 빨리 다운로드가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예. 자, 그렇게 하면서 센터 쪽에 좀 잡고 있지만은 일단 정말 잘, 예, 심시티가 좋았습니다. 정말 좋았고, 여기는 입구가 좀 부담스럽네요. 그죠? 2M배로 지금 입구를 틀어박아 놨어요. 예, 그러면은 히드라가 좀 뚫기는 좀 머시기 하죠. 자, 그리고 이제 overlord를 모아주면서 요럴 때는 이제 드랍이 짱입니다. 예, 정면 돌파가 힘들 때는 무조건 우회 공격으로 드랍으로 상대 대가리 날려주는 그런 플레이, 그런 플레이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좀 약간 요렇게 우리가 잘 맞고 시간을 지금 잘 벌었기 때문에 요럴 때 드론을 조금 확대해주는 게 좋아요. 예, 이 타이밍이, 이 병력을 너무 타이트하게 뽑다 보면은 일꾼 뽑을 타이밍이 없거든요. 지금이 근데 일꾼을 좀 보충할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 하고 이제 dropper까지 찍어주고 lurker, 히드라 해가지고 이제 폭탄 드랍으로 한 방에 굴러보내겠습니다. 요거는 뭐 한시로 가도 되고요. 좀 벌칙 지약합니다. 이제 저 보세요. 살짝 유리하니까 간땡이가 부어가지고 이제, 예, corsair를 쓰고 있죠. 자, corsair를 생각하는 것 같고, 저 친구부터 골로 보내면 되겠네요. 예. 내한테 오라고 지금 손질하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자, 히드라는 한 부대 이렇게 외곽 쪽으로 빼놓고, 자, Overlord는 한 부대 정도는, 최소 한 부대는 drop을 가져야 한 본진을 갖다가 초토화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부대 가득 채워서 가져야 되겠고, 6시 쪽에 예, 이 드론 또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또 크면은 파란색이 또 물량이 안 나와요. 예. 이 미네랄이 너무 많이 붙이면은 이 한 미네랄을 드론 한 마리가 캘 때는 다른 드론이 못 캡니다. 그 미네랄을. 그래서 그게 이제 다른 애가 이렇게 붙어갖고 일하면은 그만큼 미네랄을 많이 놀게 되죠. 수급이 상당히 더딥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스를 3개 정도 더 늘려주고. 그래. 그래. 반가워. 안녕. 예. 저 광고 진짜 많네요. 다 잘라내야 되죠. 저거는 C를 갖다가. 자, 그렇게 하면서 lurker 좀 까줘야 되겠죠? 이제 drop up 곧 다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Queen's Nest를 가면서 이제 hive 체제 가면서 spire도 가주는 게 좋아요. 일단 가스를 좀 확보하고 spire, 이제 Great Spire가 이제 좀 터져줘야. 자, 하나, 둘, 하나, 둘. 한 부대 좀 이상으로 갈게요. 자, 이래 되면은 이게 폭탄 drop을 당하는 걸 보면은 뭔가 병력의 부재가 있을 것이다. 이 같은 저 상대편 같은 팀이 빈집을 옵니다. 빈집을. 자, 발각됐네요. 예. 아우, 예. 별로 지켜주기가 싫네. 자, 그리고 hive. 이건 지금 약간 눈치를 못 갔죠. 예. 굳이 그 무탈 몸빵 안 해줘도 되는데, 예. 근데 디테일하네요. 예. 어찌됐거나 정말 고맙고요. 이런 건 no make chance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그죠? 자, drop 좀 내려주면서, photo가 뭐 3개, 4개 있는 거는, 뭐 5개 있는 거는 이게 있는 게 아니에요. 예. 피카츄. 예, 피카. 자, 그러면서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끝났죠. 그러면 이 게임은 이제 이긴 거죠. 예, 딱 봐도 이긴 것 같지 않습니까? 예, 뭐 누가 봐도 이긴 거고. 자, 이 게임 지면 저 방종할게요. 예, 이 게임 지면 방종할게요. 예.
자, 이 게임 지금 방종하겠습니다. 방종하고 다시 바로 킬게요. 예. 뭐 방종을 뭐 한다는 거지 뭐 오늘 방송 접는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 방송만 그냥 방송 종료했다가 다시 킬라고요, 나중에. 키고 바로 3초 리방. 예. 방종. 예. 그냥 방종만 한다는 거예요. 예. 오늘 방송 접는다는 게 아니고, 예. 끝에 다시 킨다 이 말이죠. 자, 3, 4. 센터에다가 지금 pylon 짓는 거 지금 보니까 참 꼬라지가, 예, 말이 아니네. 자, 이제 guardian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guardian 준비를 안 하면은 탱크를 보유한 테란을 좀 뚫기가 매우 힘들어요. 빡십니다. 히드라를 되게 많이 때려 부어야 돼요. 자, 예, 그렇군요. 자, 도곡동 삼민님, 예, 반갑습니다. 예, 어서오세요. 자, 그리고, 아까 소금이지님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자, guardian은 한 두 부대면은 그냥 게임 set입니다. 예. 두 부대면 게임 set이에요. 두 부대면은 센터 요거 아무리 뭐 잘해놔도 guardian 두 부대면 다 뚫립니다. 예. 뚫어뻥 역할을 제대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고, 이제 Great Spire 터지면은 이제 바로 그냥 GG 나오죠. 자, 일단 좀 더 help 좀 하고. 일단 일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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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일해. 됐죠. 이제 guardian 나오면은 센터는 뭐 금방 뚫리는 거니까. 그리고 hatchery 늘려주고. 3, 4, 5, 6, 7, 8. 자, 예. Guardian, 오! 맞네. 잘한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약간 어디 멀티에 냄새가 나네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하템을 무슨 얘. 참 냄도로 뭐 찢을라 그러나? 예, 뭐야, 내 병력 어디 갔지? 증발했는데요. 예. 제 병력이 증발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없네요, 갑자기 내 병력이. 어디 갔지? 자, 요거는 drop으로 마무리 뭐 지어야 되겠네요. 예. 귀찮아서 안 갔더만은 안 되겠네. 이 봐봐, 이 봐봐! 이거 있잖아. 어? 이럴 줄 알았거든. 멀티 지가 저 할 때가 뭐 저밖에 더 있나, 그죠? 예. 참 잘 갔네요, 근데 구석에. 저거 딱 뮤탈로 딱 조지면 딱인데, 저거, 그죠? 춤도 좀 추주고, 그죠? 예. 됐습니다. 여기서 주황색은 일단, 예, 한시와 똑같은 상황이 연출이 되겠지요. 오! 저 뭐야? 촉이 좋네. 그게 생각나네요. 영화 친구의 그 대사가 생각나네요. 선생님 실수하셨는데 얘가 생각나네요. 예. 실수한 것 같아요. 선생님 실수하셨는데, 예. 자, 아, 예. 자, 일단 감염된 테란. 폭탄 매연너죠. 폭탄 매연너. 폭탄 매연너를 또 한번 가줘야 되겠죠. 폭탄 매연너. 자, 이런 또 뽑아주면서 과묵한 시청자가 많은 방송. 아, 여러분 저 방종, 예, 준비해야 되겠는데요. 예.
예, 방송 준비, 예, 하도록 할게요. 예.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방송 준비 안 해도 되겠는데요. 예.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요거는 파란색이 그냥 guardian만 계속 해줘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히드라만 계속 뽑아서 가면 되니까. 뭐 잘 붙으네. 335 히드라죠 이제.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좋습니다. 자, 이제 factory 쪽까지 이제 장악이 돼버리면은 이제 버틸 수가 없어요. 테란이. 자, 그리고 토스가 help하는 것도 이 적의 회전력을 따라갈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좀 한계가 있죠. 됐습니다. 이겼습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울트라, 와, 울트라 막 뛰댕기고 이러네. 아이고, 귀여워라. 아, 좀 귀엽네.
We require more minerals.
그리고 요새 견제는 거의 다 하던데, 예, 애들은 견제를 안 하네요. 뭔 소리야. 그냥 끝내, 그냥. 귀찮아. 귀찮습니다. 수학보이가 별풍선 1 더하기 1인 구요미 대한서울와라니 별풍선 또 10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뭐, 이 짱짱하게 뭐 버텨보지만은 안 되죠. 피카츄. 어우, 시원하네. 하지만 한테 마나는 무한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뚫리게 돼 있다라는 거. 어우, 시원하네, 뭐. 시원하네. 자, 이제 무한 리필 히드라 러시 계속 리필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태어날 때 막 히드라가 한 세 부대씩 태어나서 밀어버리기 때문에 막히면 또 세 부대가 도착해요. 또 막히면 또 세 부대가 도착하죠. 예. 상당히 부담스럽죠, 그 물량이. 자, 아까 좀 전에 보냈던 세 부대 물량, 그죠? 막히면은 또 도착하는 거예요. 계속 끊임없이. 일꾼 견제를 안 하는 이상은 계속 그냥 막다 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점점 밀리죠, 근데. 자, 그러면은 이제 다크가 나옵니다. 잘 보세요. 자, 다크가 찍혀 있어요, 지금. 예. 그보다 뻔한 사실입니다. 예. 뭐냐? 그냥 못 막으니까. 방금 다크 죽은 소리였나? 예. Dark T 나오세요. Dark T 나오세요. 자, 보세요. 잘 보세요. Dark T 나옵니다. 예. Dragoon 튀어나오네요. 예, zealot 튀어나오고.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이 토스 개념이 없네요. 예. 생각이 있으면 다크를 찍어야지. 예. 생각이 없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처참하네, 처참해. 아, 다크가 나오는데 깨봐야지. 예, 아우, 다크 찍어놨었는데. 아, 근데 제가 그냥 깼어요. 예, 다크, 찍어져 있더라고요. 예. 딱 다크였는데, 그죠? 예, 봐봐. 다크, 아, 다크 딱 나오는데, 아, 일단 깰게요, 그냥. 예. 제 총은 틀리지 않거든요. 예. 이렇게 안 나가지는데? 아, 예, 뽀이젤치님, 예, 들어가세요. 예, 고맙습니다. 별로 아쉽지도 않을 것 같은데 되게 안 나가네. 빠샤님 별풍선 10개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세시저그의 그 세 줄 성큰이 되게 좋았네요. 세 줄 성큰. 좋네.